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안의원 남양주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근긴장 이상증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근긴장 이상증이란 신체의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어서 자유롭게 움직임을 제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이는 뇌의 중요한 조절 기관인 기저핵에서 문제가 생겨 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로 인해 움직임, 움직임의 조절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와 같은 근긴장 이상증의 치료를 위해서 개인의 체질 개선, 개선과 어, 생명 에너지인 이 기혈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중점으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우선 환자의 체질과 기혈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여서 그에 맞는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이 한약은 체질을 조절하고 기혈의 균형을 회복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침뜸 치료나 약침 치료, 한방 물리법 등의 다양한 치료법을 병행하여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침뜸 치료는 특정한 경혈에 침을 넣고 체내의 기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이를 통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자 합니다. 약침 치료는 침에 약물을 첨가해서 경혈에 주입을 하여서 치료 효과를 더하는 방법으로 한약의 치료 효과를 직접적으로 근육에 전달하게 됩니다. 한방 물리요법은 전통적인 물리요법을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와 같은 한의학적 치료법은 근 긴장 이상증의 원인을 찾아내 해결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한의학 치료는 꾸준히 이어나가야 효과를 볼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근 긴장 이상증은 치료를 받지 않으면 점점 악화되는 경향이 있고 또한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한의학 치료를 통해서 증상을 관리하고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수준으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근, 긴장이 상증 증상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